노르웨이와 오만에 이어서 새로운 흑표 수출 지역을 탐색하는 강대국 한국의 K-2 흑표 해외 수출 전략. 한국산 명품 무기인 케이 나인 자주포에 이어서 전 세계의 해외 수출을 끝없이 도전하는 K-2 흑표 전차에 관한 군사 정보입니다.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방산기업 현대로템이 중동 사막에서 K-2 흑표 전차 수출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오만에게 K-2 흑표의 판매를 촉구한 것은 물론 아랍에미리트 방산전시회에 당당히 참가했는데요. 참가 목적은 역시 중동판으로 개량한 케이 투 엠 전차와 다목적 궤도 전차를 판매하기 위함이었죠. K-2 흑표 전차의 해외 수출을 위한 새로운 교두보 마련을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방산 기업들의 피땀 어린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로템은 새로운 버전의 케이 투 엠 흑표 전차를 공개해 외교적으로 중동에서 가장 친한 국가인 아랍에미리트 공략에 나섰습니다. 아랍에미리트가 미국산과 독일산 전차가 아닌 오직 한국산 전차를 간절히 원하는 이유. 아랍에미리트는 더욱 강력한 국방력을 위해 최신형 삼 점 오 세대 전차를 추가로 보유해야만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외교적인 갈등 문제로 결국 구입이 취소된 미국제 무기와 러시아제 무기보단 국제사회에서도 마찰이 덜하고 외교 관계가 두터운 한국제 무기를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판매가 제시된 케이 투 엠 흑표 전차는 몇 가지 눈에 띄는 변화점이 있습니다. 케이 투 에이 원 개량형에도 동일하게 부착되는 내부에서 시야 확보가 가능한 전방위 카메라 설치, 외부의 증가 장갑을 대폭 장착, 한국형 사 세대급 에이피에스 능동방어 장비와 알더블유에스 후방 배치 등이 해외 수출품에 포함되어 있죠. 특히 한국산 무기는 절대로 다운그레이드하지 않고 판매하기에 한국산 무기 수입국들은 크게 만족했으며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케이 투 엠 전차의 주포는 다운그레이드를 절대 하지 않은 한국군의 K-2 흑표 전차와 완전히 동일 사양이며 실질적인 장갑 방어력은 증가 장갑 탑재로 인해 알에이치에이 기준 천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추측됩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오 세대급 대전차 미사일을 쏴야 간신히 관통될 정도의 단단한 방어력이죠. 아랍에미리트에 제시된 케이 투 엠 전차는 사막의 열기에도 문제없이 운용할 수 있도록 엔진 냉각 성능을 더욱 높이고 고온용 궤도를 적용해 사막에서도 기동 성능을 확보한 것이 특징이라는 게 현대로템의 설명입니다. 대고구려제국티비. 이미 K-2 흑표 말고도 강대국 한국군의 케이 원 에이 원 전차가 끊임없이 성능을 업그레이드했다는 점을 주목해야만 합니다. 케이 원의 업그레이드된 성능만으로 일본 자위대의 십식 전차와 구십식 전차를 가뿐히 밟아버리는 시대가 도래했는데요.
말 그대로 한국이 일본의 전차 기술력을 초격차 수준으로 박살내버리는 이른바 기술적 초격차가 발생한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K-2 흑표 전차가 노르웨이에서 사실상 판매가 확정된 가운데 오만과 아랍에미리트까지 연속으로 판매해버린다면 이러한 격차는 더욱더 벌어질 것입니다. 한국산 무기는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는 형식만으로도 엄청난 위력을 자랑하게 되었죠. 케이 나인 자주포가 해외에서 명품 무기로 취급받게 된 것은 이러한 업그레이드 서비스까지 한국이 월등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판매량이 중국산 자주포를 압도적으로 따돌린 것은 물론 미국과 러시아마저도 판매량에서 제친 게 확인되었는데요. 이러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의지를 이어받아 한국군의 최신형 전차 K-2 흑표 전차가 공장에서 생산되고 배치되는 동안 대한민국의 국방을 책임지는 케이 원 전차와 케이 원 에이 원 전차는 업그레이드 사업을 꾸준히 진행 중이며 삼 점 오 세대 전차와 동일한 수준의 전자장비를 장착해 케이 원 이 원과 케이 원 에이 투 전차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대로템은 아랍에미리트에 판매하기 위한 지뢰 등 각종 방해물을 제거할 수 있는 지뢰 개척 전차와 전차 내부에서 외부 정찰을 할 수 있는 삼백육십 도 상황 인식 장치 등 다양한 방산 무기 탑재 장비를 전시했습니다. 전차의 엔진과 기어박스가 아랍에미리트 수출에 적합한 판정을 받아 합격했지만 가장 큰 문제로 여겨지던 독일제 파워팩 수출 제한을 보았을 때 국산 파워팩이 없으면 아랍에미리트와 오만, 사우디아라비아에 K-2 흑표 전차를 수출하기 어려워집니다. 즉 한국은 진정한 무기 수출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국산 파워팩을 필수적으로 개발해야 하는 의무가 생긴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점진적인 발전 방법을 취해야 합니다. 우선 전차용 파워팩보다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 파워팩 개발부터 한국 정부가 전폭적으로 지원해야 하며 이렇게 개발이 완료된 자주포 파워팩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출 심의에 통과시켜 아랍에미리트에 수출한 뒤 자주포 파워팩에서 습득한 기술력으로 K-2 전차용 파워팩 개발을 신속히 진행해야 하며 전차용 파워팩이 개발되는 즉시 수출용 케이 투 엠 전차에 탑재시켜 아랍에미리트에 초대박 수출하려는 전략을 선택해야 합니다. 전 세계 방산무기 시장의 잠재력은 어마어마하며 지금 이 순간에 도치열한 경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이덱스는 중동 지역 최대 규모의 육군, 해군, 공군 통합방산 전시회로 올해는 전 세계 예순두 개국 천이백사십여 곳의 방산기업이 주력 무기와 기술 역량을 선보이며 중동을 향해 무기 수출을 위한 홍보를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장소입니다. 치열한 국제무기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성장하는 방법은 오직 알앤디 기술개발 투자뿐입니다. 이어서 한국의 K-2 전차 흑표는 사막이 아닌 설상에서도 달릴 준비 중인데요. 노르웨이에서 초대박 해외 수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정부가 한국산 명품 무기인 K-2 흑표 전차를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과 한국의 끝없는 무기 수출 성장력이 K-2 흑표 전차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의 K-2 전차 생산 기업인 현대로템의 일조 육천억치 초대박 해외 수주를 향한 총력전이 개시되었습니다. 이로써 K-2 흑표 전차는 폴란드에 이어서 노르웨이에서도 전차 전력화 사업 최종 후보에 등극한 것이죠. 결국 K-2 흑표 전차가 노르웨이에 수출되기 위한 마지막 관문은 단 하나로 좁혀졌습니다. 독일산 레오파르트와 경쟁해 성능과 가격 면에서 정면 대결을 펼치는 일만 남았군요. 강대국 한국은 노르웨이에게 현지 최종 조립과 압도적인 스펙을 장점에 내세우며 마지막 승부수를 걸었습니다. 노르웨이 당국은 보유 중인 주력 전차가 삼십오 년에서 사십 년까지 노후화됨에 따라 오 년 이내에 한국산 또는 독일산 전차를 도입한다는 계획으로 우리나라의 K-2 흑표 전차와 독일의 레오파르트의 전차를 두고 끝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관련 방산업계에 따르면 현대로템은 노르웨이 당국이 내년쯤 차세대 전차를 도입하기 위한 입찰 공고를 낼 것으로 보고 현지 업체 및 관계자들과 물밑 협의에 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에 이어 노르웨이에서도 현지 최종 조립을 제안하며 한국과 함께할 라이센스 협력업체를 물색하고 있죠. 파워트레인과 포탑이 장착된 차체 등 핵심적인 부품을 우리나라에서 생산해 노르웨이로 운송하면 현지에서 생산한 주포와 결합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소프트웨어 시스템 통합도 현지 생산 라인에서 이루어지게 되며 이에 따른 한국의 노르웨이 기술 이전 정도는 입찰 과정에서 지속적인 협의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이렇듯 한국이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펼치는 주된 이유는 노르웨이의 전차 사업에 본격적인 입찰 공고가 나오기 전이지만 독일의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사와 펼치게 될 전차 수주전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입니다. 노르웨이 전차 교체 사업의 규모는 약 십삼억 크로네, 한화 일조 육천삼백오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K-2 흑표 전차는 세계적으로도 뛰어난 스펙과 가성비를 인정받고 있지만 완제품 수출 실적은 아직까지 없는 상태로 중동의 오만과 아랍에미리트, 노르웨이 등 다양한 지역에서 수주 발주를 위해 끊임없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후방부 한국산 명품 무기 한화 시스템의 K 구 자주포의 경우 폴란드와 핀란드, 인도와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세계 각국으로 수출 중인 만큼 한국산 명품 무기인 K 나인 자주포에 이어 K-2 흑표 전차가 뒤를 이을 수 있을지 향후 귀추가 주목되는군요. 현대로템은 K-2 흑표 전차로 초대박 해외 수출 실적을 노리기 위해 중동과 유럽, 북아프리카 등 삼 점 오 세대 최신형 전차 수요가 있는 지역을 중점으로 K-2 흑표 전차 수출을 위한 홍보 활동에 더욱 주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